누가 라면 먹을 사람.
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자, 오늘 먹어볼 건 중국 라면인데요. 인터넷 쇼핑몰에서 구입한 우육면 제품입니다. 저번에 조금 더 다른 제품 먹어봤는데 이게 두 가지 종류가 있더라고요. 자, 요거는 어떤 맛일지 궁금하고요. 저번에 꽤 괜찮았던 것 같은데 가격은 천 원대 가격에 구입을 했고요. 뭐라고 써있는지는 우육면밖에 모르겠네요. 자, 스티커를 뒤쪽에다가 좀 성의 없이 붙여놨는데, 자, 향라뉴 뉴유면, 그러면 중국 발음으로 읽은 거겠죠? 자, 뭐 거기 뭐 모택동 뭐 그런 것처럼 뭐 다른 건데 백 그램에 오백이십오 킬로칼로리고요. 어, 뭐, 뭐, 뭐라고 써있는 건 빼버리자. 조리 방법 어딨어? 자, 끓는 물 오백 밀리리터 넣고요. 어, 분말 건더기 조미스프를 넣고 사 분간 끓이시면 된다고 되어 있고, 영양성분 글씨 너무 작어. <laughs> 이런 거 보면 답답해. 당류 육 그램 뭐 들어가 있고, 지방, 포화지방 좀 높은 편이고요. 뭐 모르겠다. 아우, 너무 작아서 안 보여. 자, 안에 뜯어보시게 되면 주황색 봉지로 되어 있는데요. 자, 면발이 조금 가늡니다. 약간 육개장 라-, 어, 컵라면 그 정도 어, 된 것 같은데, 음. 컵라면, 저, 뭐, 생라면으로 먹을만 하고요. 조금 바삭한데 조금 가벼운 느낌? 음, 근데 건더기 스프가 좀 독특하게 되어 있고요. 자, 요거는 뭐 가루 스프, 요거는 액상 스프, 이렇게 세 가지 들어가 있는데 한번 끓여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끓여갖고 왔는데요. 면발이 좀 너무 가는 관계로 삼 분 삼십 초만 삶았습니다. 자, 국물 보시게 되면, 자, 이런 식으로 뭐 그냥 일반 라면 같은 거 같으면서도 조금 기름기가 느껴지는 느낌이고요. 향신료 향이 살짝 좀 느껴집니다. 자, 국물 맛을 볼까요? 약간 그, 그 오뚜기 누들의 뭐 꼼, 꼼냥 뭐 한 거 있잖아요. 그런 향신료 향이 살짝 나는데 그렇게 강하진 않아가지고 뭐 기분 나쁜 정도까지는 아니고요. 그런 거 싫어, 싫어하시는 분들은 아, 이거 뭐야 <laughs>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, 네, 그런 거 감안하셔서 드셔보시고요. 자, 면발이 중요한 건데 삼 분 삼십 초도 너무 긴 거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 정도로 면이 좀 약간 흐물흐물해서, 음, 면발은 완전히 뭐 거의 그 육개장 사발면 농심거 그거 먹는 느낌이고요. 지금 삼 분 삼십 초 정도 했는데도 면발이 좀 흐물흐물합니다. 그러니까 뭐 조금 뭐 자기 취향 따라서 쫄깃한 거 원하시는 분들은 원래 조금씩 덜 끓이시면 되고, 음. 괜찮다 싶은 정도? 그리고 좀 독특하다 그런 느낌 정도고요. 뭐 이렇게 뭐 강력 추천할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한번 기회 되시면 한번 중국 라면들 이런 것도 있으니까 한번 드셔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은데, 향신료 느낌에다가, 어, 육개장 사발면 그, 그런 느낌이니까요. 기회 되시면 한번 인터넷 쇼핑몰이나 뭐 수입 과자 같은 거 파는 데서 맛있게 드셔보시고, 오늘 하루도 멋진 하루들 만들어 나가시는 여러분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
안녕하십니까. 구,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